탈! 환! 지휘관들은 카지노 같은 도박장에 가본 적이 있어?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도박장들은 불법이지만 그래도 합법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 몇 군데 있고, 홍콩 같은 해외에서는 매우 크게 운영하고 있는 곳도 몇 군데 있다고 하더라고. 혹시 지휘관들 중에 이러한 사행성 게임들을 좋아하는 지휘관들이 있다면 절대로 깊게 빠지지 말고 가벼운 놀이로만 즐겨줬으면 좋겠어. 혹시나 중독 치료가 필요한 지휘관이 있다면 꼭 일삼삼육에 전화해서 상담 받아보길 바랄게. 오늘 소개할 니케는 앨리스 원더랜드 바니야. 짧게 줄여서 바니 앨리스라고 할게. 바니 앨리스는 오리지널 앨리스와 마찬가지로 테트라라인에서 만든 니케로 저번에 소개했었던 바니소다와 함께 방주에 있는 카지노인 코인러쉬에서 개최하는 테트라 황금칩 이벤트에 참가하게 되어 지휘관이 사준 바니걸 슈트를 입고 등장하게 된 거고, 바니소다 때와 마찬가지로 소속도 얼리미티드 스쿼드로 변함이 없지. 바니 앨리스는 아군들에게 다양한 회복 효과와 강화 효과들을 넣어주는 스킬들을 가진 지원형 니케로서 활약하고 있어. 바니 앨리스가 사용하는 총기는 에프엠지 나인 기관단총을 모티브로 한 듯한 디자인의 가상의 기관단총을 사용하는데, 사 차원의 순수한 성격을 가진 것과 달리 오리지널 앨리스의 저격총처럼 여전히 총기 디자인은 현실적이고 택티컬하다는 점이 뭔가 살짝 아쉬운 느낌이 들더라고. 바니 앨리스의 스킬들을 살펴보면 스킬 일은 당근과 토끼 파티로 일반 공격 육십 회 공격 시 아군 전체에게 소량의 체력 회복과 함께 총 오 중첩을 쌓을 수 있는 저지 부위 공격 데미지를 올려주는 당근 파티 중첩을 쌓고, 일반 공격 구십 회 공격 시에는 순행코드 아군들의 이로운 버프 중첩량을 한 개 올려주지. 일반 공격을 지속적으로 사격할 때마다 아군들의 체력 회복과 더불어 저지 부위 공격 데미지를 올려주는 당근 파티 중첩을 쌓아줌으로써 적의 공격을 좀 더 쉽게 저지할 수 있게 해주고, 추가로 순행코드 아군들의 이로운 버프 중첩까지 관리해줄 수 있는 좋은 스킬이라고 할 수 있겠네. 스킬 이는 좀 더 많은 당근으로 full burst time이 종료하면 아군 전체의 버스트 게이지 충전 속도를 오 초간 올려주고, full burst time이 시작하면 아군 전체에게 일정량 탄환 충전과 더불어 최대 장탄수를 십오 초간 크게 올려주는데, full burst time이 종료했을 때 아군 전체의 버스트 게이지 충전 속도를 올려줘서 버스트 스킬들을 더욱 빠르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며, full burst time이 시작했을 때는 아군들에게 탄환 충전 및 최대 장탄수 증가를 동시에 부여함으로써 딜 로스를 매우 크게 줄여줄 수 있는 역시나 좋은 스킬이라고 할 수 있을 거야.
마지막으로 버스트 스킬인 소중한 큰 당근은 버스트를 재진입하고 아군들을 회복시켜주며 당근 파티 중첩량이 최대일 때 아군 전체의 회복량을 십오 초간 매우 크게 올려주는데, 버스트 단계에 재진입함으로써 추가로 큰 효과를 발휘하는 버스트 스킬을 함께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아군들을 회복시켜줌과 더불어 당근 파티의 중첩량이 최대일 때 회복량까지 매우 크게 올려줌으로써 강력한 회복을 통해 아군들을 확실하게 케어해줄 수 있는 매우 좋은 스킬이 될 수 있을 거야. 바니앨리스의 이런 스킬 구성은 스킬 이를 통해 일반 공격을 가할 때마다 회복, 저지 부위 공격 데미지를 올려주는 당근 파티 중첩, 순행 코드 아군의 이로운 버프 중첩량을 올려주고 스킬 이를 통해 full burst 타임 시작과 끝 각각의 탄환 충전 및 최대 장탄수 증가, 버스트 게이지 충전 속도 증가를 부여하며 버스트 스킬을 통해 버스트 스킬 재진입과 회복, 당근 파티 중첩이 최대일 때 회복량까지 매우 크게 올려주는 아군들을 강화하고 보조하는 한편 강력한 회복을 통해 아군들의 유지력도 든든하게 책임져주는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 스킬들의 효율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라면 바니앨리스와 시너지가 좋은 니케들을 넣고 적절한 조합을 구성하면 저지 부위 공격 패턴이 나오는 다양한 보스전 컨텐츠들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 거야. 바니앨리스의 모델링을 살펴보면 핑크색의 귀여운 바니걸 슈트와 함께 찍찍이 하이탑 운동화를 신고 있는 게 보이네. 메이드 카페를 살리기 위해 우승을 목표로 하는 소다와 달리 얼리미티드 스쿼드 사람들에게 행운을 전달해주기 위해 누아르와 블랑과 함께 사진을 찍고 싶다는 순수한 마음씨와 함께 이벤트에 참가하게 되었는데, 비록 순수하고 전파녀 속성을 가지고 있지만 앨리스만의 순수함을 자연스럽게 사용하여 심적으로 힘들어하는 소다를 옆에서 북돋아줘서 각성하게 되는 계기를 마련해주는 매우 기특한 행동을 보여줘서 보는 이로 하여금 흐뭇하게 만들어줬지. 그나저나 앨리스야, 너 보면 볼수록 진짜 귀여운 거 알아? 그리고 그에 상반되는 예쁜 몸매도 가지고 있고 말이야. 어우, 나도 모르게 침이... 흠. 바니앨리스의 한국 성우분은 성혜원 성우님으로 대표적인 더빙 캐릭터로는 위에 두 캐릭터가 될 수 있고, 일본 성우분은 요우미야 히나 성우님으로 대표적인 캐릭터로는 위에 두 캐릭터가 될 수 있겠네. 다음으로 바니앨리스의 각 나라별 버스트 스킬 대사와 기본 대사들을 한번 들어볼까?
전 여기가 너무 좋아요. 왜냐고요? 당연히 토끼씨가 있으니까요. 이 옷 너무 좋아요. 토끼씨가 주신 옷이라 더 좋아요. 앨리스 토끼와 토끼씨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私はここが大好きです。どうしてかって？もちろん、うさぎさんがいるからです。この服、すごく素敵です。うさぎさんにもらったので、もっと素敵です。アリスウサギとうさぎさんは、ずっと幸せに暮らしました。めでたしめでたし。
You wanna know why I love this place so much? Because you're here. <laughs> The main reason I love this outfit is because you gave it to me. You and I are gonna live happily ever after.
당근 잡았다!
人参さん、捕まえた。
ちょっと見張っててくれる？
Gotcha, carrots!
여기까지 바니 앨리스의 각 나라별 대사들을 들어봤는데 지휘관들은 어느 나라의 음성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바니 앨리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 스킬 일과 burst 스킬의 조합으로 burst 재진입과 더불어 아군들에게 강력한 힐링과 함께 저지 부위 공격 데미지를 올려주는 당근 파티 중첩을 쌓고 순행 코드 아군들의 buff 중첩량을 올려주며 스킬 일을 통해 full burst 타임 시작과 종료 시에 탄환 충전 및 장탄수 증가를 부여하고 burst 게이지 충전 속도를 올려줌으로써 화력형 니케인 오리지널 앨리스만큼 기관단총 니케임에도 불구하고 지원형 니케로서도 굉장히 좋은 supporting 성능을 보여주는데 리타나 볼륨과 같이 스킬 이와 burst 재진입 스킬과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니케들과 조합하여 적절한 squad를 구성하면 저지 게이지가 등장하는 다양한 보스전 컨텐츠에서 큰 힘을 발휘할 수 있겠지만 burst 재진입 스킬을 보조해줄 니케가 마땅히 없거나 여유가 없는 초보 지휘관이라면 명함은 꼭 한 장 뽑아두고 나중에 일반 모집에 풀렸을 때 성장 및 각성을 노려보는 게 좋을 거야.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야. 시청해줘서 고맙고 난 다음 니케 소개 영상으로 돌아올게. 그럼 지휘관들 지상 탈환을 위해서 계속해서 힘내주길 바래. 그럼 이만 탈, 환!
<laughs> 앨리스 토끼는 산책 중이랍니다. 깡총, 깡총!